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있는 그 토트넘이 <laughs> 야단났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말할 것도 없죠. 왜냐면 토트넘의 주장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1월 26일 밤 11시, 우리나라로 보면은 1월 27일 새벽에 토트넘이 38라운드 가운데 23번째 이 라운드 경기, 레스터시티와의 경기가 있었는데 1대2로 졌어요. 레스터시티도 하위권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내리 7번을 졌던 팀인데 여기에 1대2로 졌어요. 그것도 안방했어요. 그리고 전반에는 선취골을 넣고 후반 초에 두 골을 허용하면서 결국은 자기 안방에서 1대2로 졌단 말이죠. 야, 이거 정말 토트넘이 좀 야단났습니다. 이제 앞으로 15경기를 남겨놓고 있어요. 유럽 축구는 8월 말에 시작돼서 이제 그 다음 5월에 끝나지 않습니까? 프리미어리그는 20개 팀이 홈앤드 어웨이로 열리게 돼 있단 말이죠. 자, 이 손흥민 선수가 있는 토트넘이 사실은 최근 6경기에서 1무 6패였잖아요. 1무 5패. 그런데 이번에 또 레스터 시티한테 말이죠. 진 바람에 결국은 7경기 무승을 기록합니다. 자, 이 손흥민 선수는 왼쪽 공격수, 최전방 공격수는 히샬리송, 브라질 출신이죠. 그 다음에 쿨루셉스키가 이제 왼쪽, 이렇게 삼각편대를 했는데, 전반에 손흥민 선수가 풀타임 뛰면서 전반에 전반 17분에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해가지고요. 아주 레스터 시티가 아주 힘들었죠. 그리고 이제 전반 40분에는 슈팅했는데 이것이 골대 맞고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전반 32분에 히샬리송 선수가 결국은 최전방 공격수가 결국은 머리로 선취골을 빼냈습니다. 포로 선수가 크로스온 걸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전반은 1대0으로 앞섰어요. 그리고 이 경기는 토트넘의 안방에서 이제 열렸어요. 홈구장에서 열렸단 말이죠. 그래서 전반은 1대0으로 이기고 경기 내용도 사실은 토트넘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후반 1분에 레스터시티의 바디 선수에게 동점골을 주고 또 후반 5분에 엘 카누스 선수에게 결국은 역전골을 줬어요. 그러니까는 5분 간격으로 집중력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결국은 1대2로 졌어요. 후반 추가 시간을 7분을 더 줬습니다만은 결국은 만회를 하지 못하고 1대2로 결국은 토트넘이 졌단 말이죠. 이야, 이거 참 이렇게 된다면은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굉장히 지금 지금 양민혁 선수는 교체 명단에 들어가 있었지만 결국은 뛰질 못했단 말이죠. 양명 선수가 지금 19살인데 지난해 12월 16일 그 토트넘으로 합류해서 말이죠. 지금 나오질 못하고 있단 말이죠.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결국은 그 실점 이후에 이제 히샬리송 선수하고 사르 선수를 교체하면서 말 실점 많이 하려고 했지만 결국은 그 골을 넣지 못하고 1대2로 결국은 안방에서 지고 말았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그 토트넘이 7승 7번이고 13번을 치고 3번을 비겼어요. 지금 15위입니다. 지금 강등권인 18위가 지금 울버햄튼인데 울버햄튼과는 그 뭐 황희찬 선수겠죠. 8점 차밖에 7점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오는 그 일요일, 그러니까 그 2월 2일 밤 11시에 브렌트포드와의 그러니까 24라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황희찬 선수가 있는 울버햄튼도 그 일요일 새벽 2시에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나 그다음 황희찬 선수가 있는 울버햄튼, 토트넘이 다 위기에 있다는 거. 물론 손흥민 선수는 그 리그컵 준결승전 1기고 이제 결승전까지 내다볼 수가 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게 프리미어 리그란 말이죠. 이런 점에서 굉장히 어려운 그 시절을 보내고 있다. 경기 끝나고 나서 뭐 손흥민 선수도 죄송하다, 뭐 자기도 고통스럽다, 집중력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인데 맞습니다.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세 가지가 있어요. 선수는 무조건 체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일반인들은 뭡니까? 건강해야 무슨 돈도 벌고 뭐 머리가 있어가지고 무슨 뭐 아이디어도 내고 그러잖아요. 선수는 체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가 confidence, 자신감이에요. 두 번째 컨트롤, 조절 능력. 세 번째가 집중력, concentration인데 집중력이 떨어진 거예요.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결국은 후반 1분 하고 5분에 실점을 해서 결국은 1대2로 깨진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참 이렇게 말이죠. 2부 리그로 떨어지면요, 챔피언스 리그로 떨어지면 24개 팀이 있죠. 그러면 뭐 어렵죠. 그 손흥민 선수가 2015년 8월 28일 독일의 레버쿠젠에서 지금의 토트넘으로 3천만 유로, 뭐 지금 돈으로 하면 400억 이상으로 이적료 주고 왔습니다만 지금 주장이면서 지금 최하위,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토트넘이 우승을 거둔 것은요, 2007, 2008년 리그컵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이번이 그러니까는 17년 만에 그래도 어느 컵이든지 프리미어리그는 뭐 우승은 지나갔고요. 리그컵이라든가 FA컵이라든가 뭐 유로파리그 우승, 이거 <laughs> 보여야 되는데 굉장히 좀 어려운 계절을 보내고 있다 이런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그 1월 26일에 또 독일의 우니온 베를린에서 뛰는 정우영 선수. 원래 그 정우영 선수는 슈투트가르트에서 뛰었죠. 근데 지난해 3월에 임대로 저 우니온 베를린과로 와서 지금 뛰고 있습니다만 뛰지 못하고 있어요. 장크트 파울리라고 하는 팀과의 그 분데스리가 18개 팀이 있죠. 그래서 34팀, 34경기를 하는데 0대3으로 졌는데 또 우니온 베를린을 졌어요. 그래서 5승 9패 5무, 지금 14위입니다. 강등권이 16위인데, 근데 정우영 선수 나오지 못했어요. 지금 정우영 선수가 지금까지 15경기 나와서 2골에 1개의 도움인데, 이렇게 된다면 정우영 선수가 그 슈투트가르트에서 임대로 이렇게 우니온 베를린 온 곳이 거기서는 주전 뛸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본인도 원해가지고 왔는데 뛰지 못하니까 괴로울 수밖에 없죠. 정말 정우영 선수도 고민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요. 자, 어제 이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테니스 외는 이제 그 1월 달에 열리는 그 호주 오픈 테니스 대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5월 달에 프랑스 오픈에 있고, 이제 전영 오픈에 있고, 이제 US 오픈. 이것이 4대 메이저 대회 아니겠습니까? 그 어제 저녁에 남자 단식 결승전이 있었어요. 그 세계 랭킹 1위가 이탈리아 신네르 선수입니다. 24살인데 이 선수가 독일의 그 즈베레프 선수를 갖다가 3대 0, 세계 랭킹 2위죠. 3대 0, 6대3, 7대4, 6대3으로 꺾고 결국은 31억 6천만 원의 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남자 테니스 하면은 그 세르비아의 조코비치 지금 38살이잖아요. 준결승전에서 즈베레프 경기하다 결국은 그 허리 부상 때문에 기권하고 말았는데 역시 나이가 38살 되니까 굉장히 어렵죠. 그러나 세르비아의 조코비치 선수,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페인의 나달 22승 거두고 은퇴했죠. 그 다음에 스위스의 페데러 선수, 이렇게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제는 판도가 달라졌어요. 그럼 지금 조코비치 선수도 지금 나이가 38살이다 보니까요. 굉장히 건강이 좋지 않아요. 부상 때문에 결국 뛰지 못하요. 그래도 이 남자 테니스 사상 메이저 대회에서 24승 거둔 것이 조코비치입니다. 그 나달이 22승, 페더러 선수가 20승 이렇게 되는데 이제는 판도가 달라졌다는 것을 제가 시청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랭킹 1위가 신네르 선수입니다. 24살. 그러니까는 US 오픈, 작년에 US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호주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금년에 이제 2연승 거두면서 그 메이저 대회에서 3승을 거뒀어요. 세계 랭킹 1위가 신네르 선수, 2위가 이제 독일의 세계 랭킹 2위인 그 즈베레프 선수, 그 다음에 이 스페인의 알카라스 선수, 22살, 이제 세대 교체가 <laughs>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자는 어제 이 시간에 말씀드렸죠. 미국의 키스 선수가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했다. 그러니까는 세계 테니스도 이제 세대 교체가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야, 상금이 31억 6천만 원. 대단한 거죠. <laughs> 자, 이번에는 재미있는 스포츠 화제. 오타니 하면은 참 대단한 선수죠. 지금 나이가 31살. 지난해 LA 엔젤스에서 LA 다저스로 가면서 10년에 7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하면 1조가 넘습니다만은. 그런데 10년 후에, 그러니까는 7억 달러 가운데서 10년 끝나고 나서 6천, 6억 8천만 달러를 주고 매년 200만 달러씩 받는 거를 계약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타니 선수가 지난 26일, 그러니까는 뉴욕에서 전미 야구 기자협회가 주최하는 시상식이 있었어요. 100주년인데 거기에는 이제 미국엔 프로야구 30개 팀이 있잖아요. 내셔널리그, 아메리칸 리그 15개, 15개 팀에 이제 MVP상은 내셔널리그에서 오타니 선수가 차지했잖아요. 오타니 선수는 지난해 162경기 가운데 159경기 나와서 부상이었잖아요. 원래 투타, 투수와 타력, 근데 타자로만 활약했는데 3할 1푼. 와, 대단한 거죠. 홈런 54개, 도루 59개, 타점 130개, 득점 134. 근데 이게 그냥 된 게 아니야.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엄청나게 연습도 많이 하고. 내셔널 리그에서 말이죠. 1위가 그런 타점, 홈런, 그 다음에 출루율, 장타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다시피 홈런 50, 50 클럽은 처음이잖아요. 미국 프로야구 역사상 54개, 도루가 59개. 홈런 50개, 50번째 홈런이 대만에 돈 있는 사람이 61억에 경매에 사지 않았습니까? 이런데, 근데 오타니 선수가 26일에 전미 야구협회, 야구 기자협회가 시상하는 시상식에 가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그냥 영상으로만 수상 소감을 밝혔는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로스앤젤레스에 대형 화재가 났잖아요. 박정우 선수 저택도 다 불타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시상식에 가면 즐겁고 그러는데 자기가 즐길 그게 아니라는 거죠. 좀 LA에 좀 분위기로 봐가지고 그래서 뭐 집과 사랑하는 뭐 가족들을 잃고 또 뭐 동물들도 애완 동물도 많이 결국은 많이 죽지 않았습니까? 이런 거를 생각해가지고 자기가 참석하기가 좀 어렵다. 그리고 기도를 하고 싶다. 기도를 올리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그리고 자기에게 내셔널리그 MVP상을 준 관계자와 그리고 로스앤젤레스 관계자들에게도 그렇게 감사를 드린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마지막으로 이번 로스앤젤레스 대형 화재 진압을 위해서는 이 응급 구조대원, 소방단, 그리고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한 분들에게 감사를 드린다. 그러면서 50만 달러, 우리나라 돈 7억 달러를 기부를 했습니다. 아, 이거 보면 참, 이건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 기부도 많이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타니 선수는요, 완전히 야구로서 영웅이지만은 참 인성도 훌륭하고요. 이런 점에서는 전 세계 야구 팬뿐만 아니라 스포츠 팬들의 존경을 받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것은 참 우리나라도 많이 그렇죠. 뭐 김연아 선수도 정말 지금도 피겨 여왕 아니에요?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대회 때 228.56점으로 피겨 역사상 최고의 점수로 놨을 때 2012년에 자크 로케 IOC 위원장이 IOC 전설 이렇게 얘기했어요. IOC가 국제올림픽위원회 전설이라는 것은 김연아 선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경제효과가요 5조 원이었어요. 5조 원. 참 좋은 일도 많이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